왜 이런 비극이 칠십팔 세 김용건에게 일어난 걸까요? 아들 하정우가 눈물로 그 이유를 털어놨습니다. 칠십팔 세 배우 김용건의 간암 말기 진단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오십 년 넘게 연기 생활을 이어온 그는 작품마다 국민들의 사랑을 받았던 배우였습니다. 그의 아들 하정우는 눈물을 흘리며 그 사연을 털어놨습니다. 과거부터 김용건은 흔들리지 않는 연기력과 따뜻한 인간미로 존경받아왔지만 예기치 못한 사건들과 개인적 비극 속에서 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군 복무 시절에는 동료들을 위해 억울한 누명을 스스로 짊어졌고 이후에도 비연예인 전 부인의 사업 실패로 막대한 빚을 떠안았습니다. 오랜 시간 그의 헌신은 가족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간암 말기 진단은 너무나도 냉혹한 현실입니다. 의료진에 따르면 암세포는 이미 간을 넘어 광범위하게 전이된 상태로 근본적인 치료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들 하정우 역시 충격 속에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며 눈물로 호소했습니다. 팬들은 김용건 배우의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그의 마지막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용건은 그저 한 배우를 넘어 한 세대의 상징적 존재였습니다.